무조건 뭐든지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. 무조건 뭐든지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. 자기가 전문가가 돼야 농사도 이제는 앞으로는 괜찮다.
아,
그 경제가 이제 발달하면은 결국은 농업도 같이 따라 올라가야 네, 올라가야 돼요.
어, 그렇죠. 지금 보면은 이 경북 같은 경우에는 경주형 온실이 모범 사례, 모범 케이스가 돼가지고 곳곳에서 도입을 하고 있다고 뉴스를 봤거든요.
네, 경주형이 왜 이제까지 이제 보통 온실 이제 지으면은 진흥청이나 진흥원이나 이런 데서 도면을 그려요.
음, 예,
그러면 이걸 전국에 보낸단 말이에요.
예,
전국적으로 하우스 모양이 다 똑같아요.
아, 예,
모양이. 왜 그러면 거기 준해가지고 하우스를 지어야 되니까.
음,
근데 이제 경주형하고 이제 했는 거는 물론 기본은 그 기본 틀에서 조금 변형이 되지 기본은 같아요.
예,
같은데 경주형도 이제 지어보면은 그 작물에 따라 이제 높이도 틀려야 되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래 지으면 동서가리라고 그래요. 우리.
예,
그 다음에 이제 남쪽 북쪽으로 하면 남북가리.
아,
그래 이제 어떤 게 햇빛이 많이 투과가 되냐. 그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태풍도 무시 못 하거든요.
그렇죠.
태풍은 결국 뭐 여름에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분단 말이에요. 근데 겨울에 북쪽에서 부는 겨울 바람도 만만찮아요.
그렇네요.
그래서 첫째는 이제 골조를 탄탄하게 해야 되고, 어차피 이제 골조를 탄탄하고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밖에 이래 덮어 씌우는 거는 비닐이란 말이에요.
음, 음,
비닐이라야 햇빛이 투과가 많이 되니까.
음.
그래서 뭐 비닐도 이제 지금 옛날에는 국산 뭐 PE, 폴리에칠렌 썼는데 지금은 일본에서 수입했는데 PO, 그거는 이제 플라스틱을
어,
그러니까 가공을 해가지고 그걸
상당히 강화가 된 거네요, 그러니까.
빨리 돌리면은 플라스토마하는 물질이 생겨요.
어, 어, 그래요. <laughs> 예,
예. 그래서 그 물질로 가지고 필름을 만드니까 옛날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아스테지가 비닐 말고 아스테지라고 바닥바닥한 거 있잖아요.
예.
책받침보다 좀 얇지만 바닥바닥한 게 이제 그런 물질이 나와요.
어,
그래 그런 물질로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지금 투과량이 좋고, 그 다음에 그
음,
강도도 좋고. 그래서 지금은 자재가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 그 위에 또 필름이라고 불소 필름이라고 있어요. 불소 필름. 그거는 진짜 만지면은 PO는 좀 만지도 좀 부들부들하지만 그거는 빳빳해요.
아,
빳빳한데 내가 볼 때는 유리온실보다 유리보다 <laughs> 나는 그게 더 나아지 싶어. 우리가 그때 이제 십몇 년 전에 했나? 십몇 년 전에 보문에 우리가 샘플 잡아놨는데 아직까지 가면
그 아이가 저 동궁원 아시죠?
어, 예, 예.
버드파크 옆에 보면은 그 들어가다가 좌측편에 버드파크 좌측편에 보면은 첫 번째 동에 그걸 덮으시 놨는데 지금도 내가 가끔 가보면은 아직까지 투명해.
아,
투명하고. 그래, 그것도 우리나라 지금 그 비닐 그 사무실이 이제 서울에 들어와 있는데 아마 그것도 앞으로 곧 아마 공급이 안 되겠나.
음, 예.
워낙 그 비싸니까.
그러니 뭐 LG나 이런 대기업이 유리온실 들고 나와도 이건 경쟁력 있네요. 지금도 보면은 경주시장님도 그렇고 포항시나 그 경북의 여러 곳에서 이 경주형 온실을 가지고 앞으로 이제 수익을 좀 올려보자 이렇게 좀 지금 희망을 품고 있더라고요.
예. 예, 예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경주형 온실이 제가 이제 생각할 때는 좀 그래도 괜찮다고 느끼는 거는 그 도면이 있어요.
음.
뭐 이제 그 쉽게 말하면 경주 쪽, 경주 포항 쪽만, 포항 쪽에 요 근방만 쓰는 건데, 옛날에는 그런 도면이 없었어요.
아,
없었고, 제일 처음에 할 때는 막 우리도 막 그래가지고 수기로 그리든지 안 그러면 캐드로 그려가지고 시공하고 했는데, 지금은 그 경주형 비닐하우스 그 도면이 있어요.
음, 아. 앞으로 그 보니까 지금까지는 작물이 올 9월달 얘기인데 작물이 대부분 뭐 딸기, 토마토, 블루베리 요런 그다음 샤인머스켓
음,
음,
요 정도가 지금 실제로 이 지원을 받아서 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이제 26년부터는 열대성 작물이라든지 채소, 특용 작물까지도 확장을 해서
음, 음,
음.
다변화하겠다. 지금 시에서는 그런 이제 논의가 이미 끝나서 이제 절차를 마련하겠다고 해서 좀 희망적인 것 같아요.
음.
실제로 할 수 있는가는 해봐야 알겠지만.
네, 아니요. 지금 현재 이제 기온이 온도가 옛날보다는 몇 도가 더 올라와 있어요. 여름 온도가.
그렇죠.
그래서 지금 포항 경주에 열대 과일을 하는 데가 몇 군데 있어요.
예.
포항에 우리가 한 10년 전인가 제가 줬는데 거기 한라봉 하려고 그러다가 한쪽에는
나는 찍지 마.
한라봉하고 한쪽에는 바나나 바나나 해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바나나 그 정도 해서 되나 이렇게 하니까 어쨌든 시험 삼아 해봅니다.
예.
그런데 그게 돼요. 돼요. 바나나를 다 달려가지고 우리가 바나나가 예 바나나 나무에 바나나 달리는 걸 보기가 어렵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거를 어린애들이 이제 견학 와가지고 그거 보고 신기하거든.
음,
바나나 나무 이때까지 바나나 시장에서 이래 뭐 파는 거 노란 거 그런 거 봤지 나무에 달린 거는 그 보기가 어려우니까. 그런데 그거는 평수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데 예, 그런 것도 그렇고 지금
예.
애플망고 우리 천국에 그때도 우리 600평인가 800평인가 지어가지고 그 애플망고 하는데 그것도 뭐 괜찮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애플망고도. 그 다음에 남해 쪽에 저쪽 가면은 열대 과일 많이, 아열대 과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하고 있는데.
그러니까 지금 소나무가 이 기온이 올라가서 죽어간다고 해서 다들 슬퍼하고 있는데 이제 오히려 또 이 농업에 있어서는 이 경북, 이제 경주부터 해서 이 경북이 새로운 길이 생기는 것 같아서 참 기대가 됩니다.
음.